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소라 강사입니다. 자, 오늘 같이 풀어보실 문제 신 HSK 4급의 쓰기 1부분 어순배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꼭 풀어보시고요. 저와 함께 영상 함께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86번 문제입니다. 첫 번째 단어 时间和距离的 까지네요. 자, 시간과 거리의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구조조사 흰백에 떴자 白少 떠왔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뒤에 명사가 오면서 수식을 받겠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어 真正的 진정한 이렇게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또 흰백에 떴자 白少的 구조조사 왔죠? 뒤에 또 뭔가 명사가 오겠다. 자, 그 다음 보니까 影响影响 하게 되면은 우리 영향이라는 명사로도 해석이 되죠. 뒤에 보니까 爱情不受 사랑은 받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 影响 명사니까 여기나 여기 들어갈 수 있고 爱情 명사니까 여기나 여기 들어갈 수 있을 텐데 일단 爱情不受 여기 보시면 不受가 이 受가 지금 받는다라는 의미의 동사니까 이 문장 속에서 유일하게 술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렇죠? 그러면 사랑은 받지 않는다. 보통 받지 않는다 영향을 이렇게 해서 不受影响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쓰잖아요. 우리 중국어로 영향을 받다 受影响 영향을 받지 않는다 不受影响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큰 뼈대는 세울 수 있어. 사랑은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요. 그렇죠? 자, 그러면 나머지 수식 성분들을 어떻게 붙여줄 것이냐. 시간과 거리의 사랑일까요? 진정한 사랑일까요? 자, 그럼 이제서부터는 상식이에요. 真正的爱情, 진정한 사랑은 지금 여기서 관형어로 이렇게 爱情 명사 꾸며줬어요. 자, 不受, 不受 받지 않는다. 뭘요? 시간과 거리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우리 정리가 되었네요. 주어, 爱情, 술어, 受, 목적어, 影响. 자, 그럼 전체 문장 완성됐으니 한번 읽어볼까요? 真正的爱情不受时间和距离的影响. 이렇게 해서 정말 내용은 이상적인 내용인데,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 풀어봤습니다. 87번 문제예요. 剩下的,剩下 하게 되면은 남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남은 또 흰백에 떠자 白少的 이 뒤에 명사 와서 수식 받을 거예요. 자, 冰箱里了 냉장고 안.
지금 잘 보실 게 맞아요. 이 冰箱 자체는 명사죠. 그런데 冰箱里 이렇게 붙었다는 얘기는 이 냉장고를 장소화 시켜줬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 包子. 包子는 우리 찐 고기 만두 包子. 여기 지금 명사가 여기 붙을 가능성이 매우 커졌어. 남은 包子. 남은 包子. 자, 그 다음에 放在 이렇게 되어 있네요. 放은 어떤 장소에 놓다, 위치시키다. 그래서 결과 뭐 在 오고 뒤에 장소, 어떤 어떤 장소에 위치시키다. 그럼 우리 放在冰箱里了 이렇게 같이 묶어볼 수 있겠네요. 얘랑 얘를 묶어볼 수 있겠네요. 그럼 결국엔 뭐예요? 남은 包子는 放在冰箱里了. 냉장고 안에 두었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었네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런 문장을 의미상 피동문이라고 문법책에서 설명을 많이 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 주어 자리에 있는 것이 뒤에 있는 동작을 할 수 있는 주체는 못 돼요. 그렇죠? 어떤 사람이 그 동작을 했을 거예요. 근데 굳이 被자를 넣어서 피동문으로 억지로 만들지 않고 그냥 얘를 주어처럼 해석하고 남은 包子는 냉장고 안에 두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밥은 다 되었어요. 이렇잖아요. 그럼 饭 주어 자리에다 饭做好了. 밥은 다 지어졌습니다. 다 되었습니다. 饭이 자기가 막 뭔가 동작을 해서 자기가 직접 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숙제는 다 했습니다. 뭐 作业写完了 이런 식으로. 옷은 깨끗하게 세탁하였습니다. 衣服洗干净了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의미상 들었을 때 피동의 의미죠. 사람이 그걸 했겠죠. 그렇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被자를 굳이 넣지 않고 의미상 피동문으로 만들어준 거. 이 문장도 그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남은 包子는 냉장고 안에 두었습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거기 놓게 된 거지만 被자가 없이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87번에 완성된 문장을 읽고 넘어갈게요. 剩下的包子放在冰箱里了。 88번 复习, 复习 하게 되면 복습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죠. 他正在 아주 강력한 힌트가 나왔어요. 자, 他 뒤에 正在라고 하는 이 단어 지금 현재 막 진행되고 있다라는 표현 진행 형태 만들어줄 때 우리 正在라는 부사를 쓰거든요. 그 시점에 딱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만들어줄 때 우리 正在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사 뒤에 동사가 따라오죠. 그는 지금 마침 뭐뭐뭐 하고 있는 중에 동사 지금 나온 게 복습밖에 없어. 그래서 他正在复习,他正在复习什么? 그럼 뒤에 이제 복습의 목적어 뭔가가 와야겠죠. 뭘 복습하고 있어요? 语法가 있고 语法는 문법이란 뜻이고 上节课的 지난 시간의 명사 수식 받겠죠? 자, 그러면 上节课的语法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문법이라고 해서 우리 이렇게요. 他正在复习上节课的语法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는 지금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문법을 복습하는 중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고요. 또 하나 기억하실 게 우리 지난 시간, 지난 수업이라고 할 때 양사 节라는 양사를 써줘요. 节에서 지난 시간 수업 上节课 문법을 文法라고 하지 않고 중국 사람들은 语法라고 해요. 语法. 그 표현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문장 완성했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他正在复习上节课的语法. 89번이에요. 자, 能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의 조동사죠. 学生 학생. 这个足球场 이 축구장. 자, 그다음에 坐下多少 이렇게 되어 있어요. 坐下 하게 되면은 앉다라는 뜻인데 이 下라고 하는 방향보어가 같이 붙게 되면 원래는 가능보어로 坐得下, 坐得下 이렇게 쓰면 어떤 장소가 몇 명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다 없다라고 할 때 坐得下,坐不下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가능보어 긍정 형태는 또 어떻게도 같은 표현을 할 수 있냐면은 이 能이라는 조동사를 붙이고 能이라는 조동사를 붙이고 得를 생각해버려. 能坐下. 그럼 수용할 수 있다. 앉을 수 있다. 착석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坐得下와 같은 뜻 能坐下. 왜? 听得懂, 听得懂 알아들을 수 있다. 같은 뜻 能听懂,能听懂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能坐下 수용할 수 있다. 10이라는 숫자 넘는 얼마의 몇 명의 뒤에 학생, 学生. 그럼 여러분 이제 배열이 됐을까요? 이 축구장은 这个足球场 이 축구장은 얼마 몇 명의 학생을 能坐下 수용할 수 있나요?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맨 끝에 또 물어봤으니까 多少 얼마에 하고 물어봤으니까 마침표로 끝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물음표로 마무리를 해주셔야지 완전한 답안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这个足球场能坐下多少学生？这个足球场能坐下多少学生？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90번 문제 풀어볼게요. 教室, 教室 강의실, 교실이죠.
干净了 깨끗해졌다. 깨끗해졌다. 변화의 어기조사로 붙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已经被 被자 피동문이네. 그쵸? 그럼 우리 오히려 풀기 쉬워. 이미 被 뒤에 있는 행위자에 의해서 뭐뭐함을 당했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그쵸? 자, 同学们打扫. 학생들이 청소를 했대요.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줘야 될까요? 자, 아마도 이 교실이 학생들이 이렇게 청소를 해서 깨끗해졌다 라는 의미로 배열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주어 자리에다가 당하는 입장인 교실 강의실을 놔주세요. 강의실은, 교실은 已经被同学们 이미 학생들에 의해서 청소 당했습니다. 청소해서 깨끗해짐을 당했습니다. 어우, 세상 <laughs> 너무 어색한 해석이야. 그쵸? 자, 강의실은 이미 학생들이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라고 해석해주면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겠네요. 자, 이때 또 우리 已经이라는 부사의 위치. 보통 부사의 위치는 개사구 앞에 놓여요. 여기 개사가 어딨어요? 이거 被자, 被자문에 被자 개사예요. 그쵸? 그러면 被자 개사구 앞에 놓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教室已经被同学们打扫干净了. 깨끗하게 청소가 되었다. 把자문도 그렇고요. 被자문도 그렇고 우리가 동사 술어 이렇게 붙이고 나서 뒤에 반드시 기타 성분이 와야 된다. 이런 공부하셨을 거예요. 여기서는 이렇게 干净이라고 하는 부호가 붙어서 결과 부호가 붙어서 청소해서 깨끗하게 되었다 라고 해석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에 잔소리 하나 더 해야겠다. 여러분 이미 벌써라고 할 때 已经의 이자 있죠? 저 글자 쓰실 때 잘 봐요. 글자를 항상 잘 봐요. 얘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하면 自己, 자기, 自己的 지자예요. 근데 已经的 이는 앞에 반 막아줘요. 아시겠죠? 한자 쓰실 때도 유의하셔야 됩니다. 잔소리 끝! 자, 그럼 지금부터는 오늘의 암기 문장, 필수 암기 문장 10문장 보겠어요. 자, 181번입니다. 今天没有前两天热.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有라고 하는 동사의 용법이에요. 이 有는요, 가지다, 소유하다, 뭐 have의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서는. 여기선 뭐뭐만큼 뭐뭐하다. 뭐뭐만큼 뭐뭐하다. 有자 비교문에 쓰이는 有용법. 뜻이 뭐뭐만큼 뭐뭐하다. 자, 그래서 오늘은 며칠 전만큼 热 덥지 않다. 有자 비교문의 부정은 没有로 합니다. 그리고 해석의 포인트는요. 뭐뭐만큼. 우리 比자 비교문일 때 해석의 포인트는 뭐뭐보다. 그쵸? 有자 비교문의 해석의 포인트는 뭐뭐만큼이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며칠 전만큼 덥지 않네요 라고 해석합니다. 182번 小李的哥哥不能来看电影. 小李의 형은 영화 보러 올 수 없어요. 여기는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183번 学校希望学生都住在学校里。希望 동사 별표. 이 希望 동사의 특징이 뭐예요? 뒤에 희망하고 바라는 내용이 통문장으로 목적어로 오게 돼요. 그래서 이 문장을 분석하면 주어, 술어, 목적어예요. 자, 그래서 학교는 뭐뭐 하기를 바랍니다. 학생들이 모두 학교 안에 거주하기를 바랍니다. 학교 안에서 외주하지 말고 밖에서 집 혼자 따로 얻어 살지 말고 학교 안에서 住在学校里 거주하기를 바랍니다. 184번 他认为小王电视机修得不错。认为도 별표. 뭐뭐 하다고 여기다 생각하다라는 의미의 认为 동사도 뒤에 이렇게 뭐뭐 하다고 생각하는 내용 자체 문장을 통문장으로 목적어로 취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는 뭐 하다고 생각한다 여긴다? 小王이 TV를 아주 잘 고친다라고 생각한다. 뒤에도 여러분 좀 어려워할 만한 문법 포인트가 숨어 있네요. 小王修电视机 여기 修 동사 생략됐어. 修 동사 생략됐어요. 修电视机 TV를 고치는데 잘 고친다. 修得不错. 여러분, 그는 중국어를 잘합니다. 이렇게 할 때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他说汉语说得不错 이렇게 말하죠. 왜냐하면 보어도 붙이고 싶고 목적어도 가져오고 싶고 그러니까 일단은 그는 중국어를 말한다. 他说汉语 한 다음에 汉语 뒤에다가 이 구조조사 얻을 득자 得를 붙이면 안 되잖아요. 반드시 得 앞에는 이렇게 술어 성분이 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他说汉语说得不错. 그러면 说说 이제 중복됐잖아. 그러니까 앞에 있던 说 지워버려. 他汉语说得不错。他电视机修得不错. 같은 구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 电视机 앞에 수리하다 고치다 동사가 원래는 있었는데 생략한 거예요. 자, 그리고 电视机는 또 뭐야? 나 电视는 많이 봤는데 电视机 뭐예요?
기계로서의 그 방송 수신 기계로서의 TV 기계 수신기라고 할 때는 电视机 붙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전자기기 마트에 갔어요. 가전제품 파는 큰 대형 마트에 갔어요. 근데 이 TV는 참 좋네요. 근데 아주 거기서 많은 TV를 봤어요. 이렇게 할 때는 我看了很多电视机 그 TV 수신 기계를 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안에 있는 TV 프로그램 본 건 看电视,看电视. 그러니까 TV를 고친다라고 할 때는 그 TV 기계를 고치는 거죠. 수신기. 그러니까 电视机 가 붙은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185번. 他已经来不及坐飞机了。来不及 별표. 여러분, 이 不及 붙이게 되면 이거 가능보어 부정형인데, 자, 이 不及 붙이게 되면 시간적 여유가 되지 않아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할 때 우리 이 不及를 붙이게 돼요. 来不及 하게 되면은 늦는다라는 뜻이에요. 제 시간에 맞춰서 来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에 또 이렇게 뭐가 붙었어요? 坐飞机. 그는 이미 비행기 타는데 늦었다. 그는 이미 비행기 타는데 제 시간에 맞출 수가 없게 되었다. 이런 말이에요. 제가 또 왜 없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해요. 이 了라고 하는 또 변화태. 그는 이미 제 시간에 맞춰서 비행기 탈 수 없게 되었다. 来不及坐飞机了. 그렇죠? 来不及坐飞机了. 그러면 제 시간에 맞춰서 탈 수 있으면 来得及겠죠. 来得及. 가능보어 긍정형. 来得及 부정형. 来不及. 왜 알아들을 수 있다. 听得懂. 알아들을 수 없다. 听不懂. 항상 그걸 얘기해줘야 가능보어가 생각이 난단 말이야. 자, 이런 다양한 가능보어들이 있습니다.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우리 다섯 개의 문장 읽어볼게요. 181번. 今天没有前两天热。182번. 小李的哥哥不能来看电影。183번. 学校希望学生都住在学校里。184번. 他认为小王电视机修得不错。185번. 他已经来不及坐飞机了。 자, 186번 볼게요. 这个人想吃米饭. 그는 米饭을 먹고 싶어해요. 자, 우리가 그 메뉴로서 밥을 말할 때는요, 米饭이라고요. 공깃밥 있죠? 공깃밥. 이게 식당의 메뉴판에 공깃밥 이렇게 써있을 때 중국어로 米饭이라고. 우리도 밥 이렇게 써져 있나? 공깃밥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데. 공깃밥, 米饭. 네, 그래서 같이 고기 이렇게 구워 먹었잖아요. 난 냉면 먹고 싶어요. 그러면 我想吃冷面. 근데 이 사람은 밥 먹고 싶대요. 这个人想吃米饭. 그래서 메뉴로서의 밥이라고 하고 싶다? 米饭 써주세요.
187번 他现在还有200块钱, 200块钱 뭐 읽는 방법 200, 200 다 상관없어요. 자, 그는 지금 아직 200원의 돈이 있어요. 인민폐겠지. 여기서 还有라고 한 건 뭐냐면은 아직 있다. 이래서 돈이 이렇게 있었는데 쓰고 아직 200원이 더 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188번 他以前不习惯这里的生活. 그는 예전에는 이곳 생활에 적응이 되지 않았어요. 习惯이 여기서 동사야. 동사로 적응하다, 익숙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곳 생활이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고요. 189번 他们一起参加文化活动. 그들은 함께 문화 행사에 참가합니다. 문화 행사 중국어로 文化活动. 그럼 참가하다 参加活动 하시면 되겠죠? 190번 他们知道了事情的结果. 그들은 일의 결과를 알게 되었다. 知道了事情的结果. 결과 중국어로 结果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마무리로 또 다섯 문장 쭉 읽어볼게요. 186번 这个人想吃米饭。 187번 他现在还有200块钱。 188번 他以前不习惯这里的生活。 189번 他们一起参加文化活动。 190번 他们知道了事情的结果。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필수 암기 문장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복습 잘 해주시고요. 시험 잘 보시길 바랄게요.